야생초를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 갑자기 얘네들이 훅 죽어버릴 때가 있어요. 어, 잎이나 줄기까지 완전 노랗게 변해서 죽어버리면 이게 구분이 아닐 경우에 이렇게 영영 죽어버리는 건가 싶어서 채 통째로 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몇 개월 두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봄에 심었던 독일 은방울꽃 하얀색, 그 다음에 분홍색인데 얘네들이 잎이 돋았었다가 여름에 이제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피할 그늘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조금 광량이 좀 오버됐었는데 그때 줄기까지 완전히 시들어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었어요. 하지만 흙이 완전히 마르지 않게 꾸준히 물을 줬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잎눈이 보이죠? 여기 이것도 어, 이분들은 이게 뿌리 줄기에서 잎눈이 나는 분들이에요. 이런 식물 같은 경우에는 뿌리까지 완전히 죽은 게 아니면 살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주시는 게 좋아요. 어, 식물들이 매해 잎을 내고 그리고 꽃을 내서 피우고 싶어 하지만 환경에 맞지 않고 여의치 않으면은 다음 해를 기약하면서 잎과 꽃이 주었던 영양분을 다시 이 뿌리로 회수를 해서 웅크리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은대난초하고 요 용담 같은 경우도 어, 보통 지금까지는 파랗게 잎이 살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용담 같은 경우는 지금 꽃을 피워야 될 시기인데 꽃은커녕 줄기까지 완전 노랗게 말라졌잖아요. 요렇게 돼서 아, 지금은 가을까지는 원래 잎이 있는 식물이라더라. 근데 지금 이렇게 노랗게 마른 지 오래됐으니 얘는 죽었을 거다 하고 이걸 버려버리면 어, 큰 실수를 한 게 되겠죠? 이 은대난초도 지금 줄기를 뽑아보면 이렇게 파보면 여기 이게 뿌리가 싱싱하게 살아있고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잎눈이 두 개가 촉이 나와 있는 게 보여요. 옆에 있는 용담도 이제 뭐가 잘 안 맞아가지고 줄기가 시들기는 했지만 보시면 이렇게 잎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이렇게 죽은 걸로 의심되는 초화류, 특히 야생화가 있으실 때에는 일단은 속 크게 마르지 않게 물을 이제 가끔씩 주시면서 계속 지켜보셨다가 한 이맘때쯤 되시면 이 뿌리는 살아있는지 잎눈은 나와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해보시고, 살아있으면 그대로 이제 키우시던 대로 키우시고, 만약에 얘네들까지 다 진짜 죽어서 뿌리가 뭐 완전 말라 비틀어졌다 그러면 그때 버려주세요.